안녕하세요. 셰프 이태성입니다. 오늘은 봉골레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우선 조개를 잘게 썰어 주시고 조개 육수는 반드시 옆에 남겨주세요. 그리고 마늘을 살짝 다져주시고 마늘은 많을수록 더 맛있습니다. 그리고 중불에 마늘을 볶아주시고요. 저는 포도씨유를 써요. 그 다음 조개살이랑 조개 육수를 조심스럽게 어, 팬에다 넣어주시고 파스타를 끓인 물로 소스를 졸여주시면 거기 있는 전분 때문에 소스가 잘 만들어집니다. 그 다음에 파스타를 살짝 볶은 다음 파스타 접시에 얹으시고 그리고 아까 전에 만드셨던 조개랑 소스를 파스타 위에다가 파슬리랑 곁들여서 얹어주시면 끝납니다. 맛있게 드세요.